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농사를 짓고 있는 도시농부 윤상철입니다. 지금 제 농장으로 출근 중인데요. 제 옷차림이 농부답지 않죠? 믿기지 않겠지만 진짜 농부입니다. 여느 회사원들과 다를 바 없는 출근길. 하루 평균 2만 명이 오가는 상도역에 바로 제 농장이 있습니다. 지하철에서 농사짓는 농부 이야기, 여러분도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여기가 저의 농장 메트로팜입니다. 들어오실래요? 네, 사실은 저의 직업은 팜에이트의 재배팀에서 재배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윤상철 사원이라고 합니다. 네, 원래 제가 학업 전공이 조금 비슷하기도 했고 원래 좀 스마트팜에 관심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회사 같은 걸 찾아보니까 이제 여기 회사가 스마트팜 쪽에서 이제 일을 많이 하고 있길래 여기에 지원을 해서 이렇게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정말 신기하죠? 여기가 이제 상도역에 메트로팜을 지었는데, 이게 저희가 이제 팜에이트라는 회사랑 저희 이제 교통공사랑 이렇게 합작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도시의 스마트팜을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사람들이 이제 스마트팜이란 거에 대해서 되게 자세히 잘 모르시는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편하게 도시에 이제 또 지하철에 만들어 놓다 보니까 이제 편하게 와서 구경도 하시고 이제 저희가 직접 기른 채소도 맛보시라고 이런 의미로 해서 저희가 구축을 하게 되었습니다. 스마트팜에서 이제 생산하는 이제 식물들을 좀 안 좋게 보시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이제 직접 와서 체험도 해보시고 하니까 정말 좋다고 많은 평가가 지금 많이 달리고 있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뭐 오늘 바질 좋으니까 일단 한번 확인하는 거니까 먼저 잎 상태 검사해 주시고요. 오늘 2.13이면은 지금 저희가 맞춰둔 값에 맞죠?
괜찮네요.
이 pH 값 보면은 6.6에서 6.5니까
이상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오늘 딱 정상이네요.
수확하는 거죠?
네, 오늘 2층만 수확하는 거예요.
예.
오늘 한 100g은 다 넘겠는데요? 오늘 상태 어떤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괜찮은데,
그래도 오늘 레드 색깔도 잘 나오고 크기도 잘 나오고 중량도 되게 좋아서 오늘 수확량도 좋고 저는 빨간색이 잘 나와서 오늘 되게 기분이 좋네요.
예.
진짜 되게 좋네요.
예.
이게 재배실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제가 뭐 급할 때 뭐 밖에 용무가 있으면 나오잖아요. 그럴 때도 이제 뭐 핸드폰이든 이제 제가 일할 때 노트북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확인할 수 있게 여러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지금 이렇게 또 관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반대 가서 좀 잡아주세요.
회사에서의 계획은 이제 계속 점점 더 연구하고 개발하고 자동화 라인까지 계속 가는 계획으로 많이 잡고 있고요. 저는 이제 일단 자기 개발 위주로 할 거고요. 이제 스마트팜이 계속 개발되고 연구되다 보니까 이제 그거에 뒤처지지 않도록 이제 스마트팜에 대한 공부랑 이제 원예 쪽 이런 쪽을 더 열심히 공부를 해서 훌륭한 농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